자, 참여를 바랍니다.
대한방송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투표해보세요, 투표. 투표용지를 나눠드립니다.
여기는 서초역 5번 출구.
받아 해보시겠어요? 네, 이번 투표장. 네, 119번 드립니다. 자, 이렇게 드리면 이제 투표하시면 되면 우리가 나중에 119번은 누구한테 투표했나 알아보는 거예요.
이분이 119번이에요.
자, 다음.
119번.
자, 이번에, 네, 116번.
좀 천천히 찍으세요. 천천히요. 너무 빠르면 안 돼요. 이분은 116번.
자,
사모님,
자, 이번에 영서, 자, 투표지는 두 장이 남았습니다.
116번.
자, 이번에 또 어떤 분 받으시겠어요?
116번. 그 다음에, 사장님,
자, 세 번째. 자, 113번으로 나가는 QR코드입니다. 네.
113번.
몇 번이요? 이제 요거 나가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우리가 이제 이거를
113번. 이 사모님은 113번.
투표하면서 꺼내서 다시 확인시켜 드릴 거예요. 자, 이게 QR코드를 이용한 투표입니다.
113번.
자, 이번에, 자, 이번 투표용지 110번 나갑니다.
이 사장,
110번. 110번.
110번.
자, 오늘 금방 끝나겠는데요? 네.
<laughs>
이건 107번 나갑니다.
107번, 107번.
자, 이거 투표하시면 우리가 나중에 누구 투표했는지 알아보는 거예요.
투표하시면 돼요. 투표하시고, 다 헷갈리면 안 돼요.
요번에 104번 나가고요.
자기가 누군지를 딱 알아야, 나중에 뭐, 내가 이걸 찍었는데 바뀌었다 그러시면 안 돼요.
아, 다 알아봐요.
<laughs> 다 내가 몇 번인가를 다 아셔야 돼.
네. 자, 현재까지는, 네, 투표하신 다음에 104번까지 나왔고요.
접어놓으세요. 접어서 놓으세요. 이번이 104번인가?
다른 분이요, 또 한 분.
104번.
네.
104번. 이번은
이번에 이분은 101번 나가네요.
101번. 이분은 101번.
101번 투표지 발급입니다. 자, 이게 투표하고 똑같은 거예요.
101번.
자, 네, 그렇죠. 존경하시는 분 찍어서 잘 접어서 넣으세요.
마스크 쓴 분은 100번.
잘 접어서 넣으시고.
꽉 접으세요. 꽉. 꽉 접으셔도 돼요. 꽉 접으세요. 꽉.
아, 어쨌든
존경하는 분.
100번.
네, 기권하시면 기권하신 데 우리가 알아버리는 거예요.
요 앞에 분은 103번. 이렇게 됩니다.
기표하시고, 네, 기표하시고, 넣으세요.
이제 다 투표 끝났습니다. 다 투표가 끝났습니다. 이제 <laughs> 뭐 20분이니까 나중에 이제 잘 되면은 뭐 50분 정도로 할 수 있는 분이니까.
자, 벌써 간단하게 끝나버리는데요. 자, 우리가 강남역사 투표할 때는 20여 명 투표자를 받는 동안 한 2시간 정도 소요가 됐는데 오늘은 한 20분 만에 끝났나요?
<laughs> 아니요, 지금 10분이에요, 10분.
너무 심하게 끝났습니다.
11분.
네, 투표했어요. 이제 우리가 이 함을 열어서 개함하고서 누구한테 투표했는지 다 알아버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QR코드를 이용한 투표예요.
다 알아버린다고. 내가 뭘 찍건 간에 다 알아버리네.
자, 이게 바로 비밀 투표예요.
그러니까 사전투표가 그렇게 된 거예요.
이게 비밀 투표의 비밀이에요.
개새끼들이야, 개새끼들이야, 진짜.
자, 개함할 거예요, 이제요?
예, 개함해야죠.
자, 이제 개함을 하겠습니다.
100번 박정희, 109번,
109번도 박정희.
103번 박정희, 100번 박정희, 109번.
109번.
자, 대한방송 시청자 여러분, 이거 무슨 내용인지 아시겠어요? 우리 저 대한방송 우리 대표님이 조금 방송이 서투르신 것 같아요. 뭔가 멘트가 없어요. 나레이션이 있어야 되는데 요즘 어떤 행사를 하고 있다?
우리는 그런 거, 우리는 그런 거 잘 못해요.
네. 아, 그건 잘 못해요. 자, 이제 우리 사전투표에는요, QR코드를 인쇄한 투표용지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QR코드가 과연 어떤 작용을 하는지, 어떤 기능을 하는지 우리 국민들은 전혀 몰라요. 네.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이제 우리 자유의 창하고 대한방송은 QR코드가 인쇄된 투표용지를 우리 모의투표, 네, 인기투표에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주면서 QR코드를 리더기로 읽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QR코드를 리더기로 읽게 되면 컴퓨터 모니터상에 그 번호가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 그 번호를 가지고 나중에 투표함을 열었을 때 그 투표자들의 투표 내용, 기표 내용을 보고 아, 어떤 분이 몇 번이 누구에게 투표했구나를 알아버린다는 얘기죠. 네, 우리는 그것을 국민들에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네, 선관위는 QR코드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어떻게 사용하는지 설명을 안 해요. 우리는 몰라요. 대신에 우리는 우리가 사용한 투표용지에서 QR코드 번호를 이용해서 투표자의 정보를 털어버린다 이거죠.
아, 설명 감사합니다. 아, 이쪽 오신다. 투표 좀 하고 가세요. 사장님. 투표. 우리가 사장님이 투표를 했는데.
하시고 넣으세요.
뭐 하는 거예요?
자, QR코드가 인쇄됐어요.
아,
투표용지예요. 이거를 우리가 리더기를 읽어요.
이분이 이제 109번.
그러면 번호가 나타나요.
109번.
투표를 하셨어요. 나중에 우리가 다시 읽어요. 그래서 109번은 누구한테 투표했는지 알아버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QR코드를 이용한 비밀 투표예요.
여기까지
해보시겠어요? 자,
103번 박정희, 100번 박정희, 109번.
109번 박정희.
아, 109번도 박정희. 아, 진짜. 투표 좀 해줘. 몇 장 남았어요?
투표하실 거예요?
예.
아, 모든 처녀.
<laughs>
자, 이분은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QR코드 읽었어요. 리더기로 읽었어요.
아, 105번.
자, 몇 번이냐? 105번이에요. 105번 투표용지를 드리는 거예요.
저기 찍고 넣어주시면 돼, 접어서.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는 수작업으로 하지만, 네, 이거를 컴퓨터로 자동으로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분은 이제 105번.
자동으로 하는 게 더 무섭겠죠.
그래.
우리는 수작업이지만.
그러니까 선거하는 그,
잘 접어서 넣어요. 잘 넣어서 비밀 투표니까 잘 접으셔서 넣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나중에 어떤 분에게 투표했는지 우리는 알아버려요. 그런 게 바로 QR코드를 이용한 투표입니다. 수고가 많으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예.
투표하시겠어요?
투표 좀 해주세요.
105번 또 박정희.
105번도 아, 이게 <laughs> 4번, 아, 104번.
4번, 네.
이분은
이번에 이분은 101번 나가네요.
101번, 이분은 101번.
101번 투표용지 발급입니다. 자, 이게 투표하고 똑같은 거예요.
101번.
자, 이렇게 QR코드를 이용한 투표 정보 털어보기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120번 투표용지가 나갑니다. QR코드만 인쇄되어 있는 투표용지입니다.
120번. 이분은 120번. 120번 용지를 받으신 분이고,
자, 이분들이 과연 어떤 분을 선호하는지 우리가 나중에 다 알려드립니다.
120번 받은 분이고, 아, 여기는 몇 번이에요?
자, 이번 투표자는 118번 나가네요.
118번. 이분은 118번.
긴장 발급 때문에 안 되겠죠?
118번.
네.
소독하시는 분 없는?
예?
투표용지가 붙어나가는 경우도 있는데 우리는 네.
아, 손수지 지금 사람이 없어가지고. <laughs>
자, 118번 나갔고요.
이번은, 118번.
또 어떤 분이 나가나요? 네, 이번에 114번 용지 받으신 분이요.
아, 이건, 아, 저분이 이제 118번이고, 이번이 114번.
114번까지 나갔습니다. 보여드려야죠. 114번까지 나갔습니다.
이번이 114번. 아, 용지는 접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거기다가요.
꼭 접어서는 비밀 투표니까요.
예, 비밀 투표니까.
네, 비밀 투표인데 우리는 투표 정보를 털어버립니다.
근데 이게 QR코드가, 투표를 해도 나중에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거죠.
QR코드를 이용해서 투표 정보를 털어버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누구를 찍었